골 때리는 그녀들 G리그 대장정의 서막을 열 경기 시작합니다.
이 열 개 팀이 다 한 번에 경기를 치르는 장기 레이스 리그잖아요.
안 해봤던 팀들하고 경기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좀 설렜어요.
이 안에서 일 등을 하게 되면, 우승을 하게 되면 진짜 최강자?
G리그는 A그룹 다섯 팀, B그룹 다섯 팀씩 총 두 개의 그룹으로 운영을 하고요. 먼저 그룹별 리그전을 통해서 각 그룹 상위 세 팀, 총 여섯 팀이 결승을 향한 토너먼트를 치르게 됩니다. 반대로 각 그룹의 하위 두 팀, 총 네 팀은 방출을 결정짓는 멸망전 토너먼트를 치르게 됩니다. 처음으로 골때녀에서 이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친정팀의 볼을 가로채서 바로 슈팅까지 가져갔던 템입니다.
추억은 추억이고 이제 새로운 시작, 변화. 탑걸한테는 좀 미안한 부분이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데뷔골을 넣고 싶어요.
자, 들어올립니다. 헤더! 슛 들어갔어요! 박지한의 헤딩골, 추가골, 오늘 멀티골 기록하는 박지한입니다. 강보람! 원터치 마무리 올렸어요. 오! 헤딩! 강보람! 강보람 오늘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경기 치열합니다.
투지가 넘치는 플레이, 헤딩으로 걷어냈습니다.
위에 붙어야 돼. 그렇지.
어, 네, 근육 경련 일어났죠.
강보람.
굉장히 많은 활동량을 보여줬던 글랍이에요.
네.
그 강한이가 다 같이 쥐가 나가지고
G로 시작해서 진짜 G로 끝나는 G리그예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뭔가를 하다가 경기를 끝내야지. 이렇게 끝내면 우리 너무 허무할 것 같지 않아?
슛! 골 들어갔어요! 박하연! 골! 동점골입니다. 역전골을 결국은 터뜨리는 국대 패밀리.
결국엔 해내네요. 야.
원밀리언 대표 댄서이자 안무가로 유명한 K댄스의 탑 이유정 선수가 탑걸에 합류를 했는데요. 이유정!
와, 빨라요!
엄청 빠르네. 사월, 사월이만큼 빨라.
이유정 선수 순간적으로 놀랄만한 속도 오늘 무섭네요.
아, 진짜 너무 빨라요. 빨라요. 와!
이유정!
와! 이 스피드 뭔가요? 와, 육상 선수 아닌가요?
자, 좋은 기회!
데뷔골! 데뷔골 터뜨리는 이유정! 제빵왕 김탁구의 주인공으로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액셔니스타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이영아 선수입니다. 또 이영아 선수가 풀썩 쓰러집니다.
이게 사실
이영아 선수 팀 동료의 슈팅을 육탄 방어했어요.
약간 뭔가 지인 언니 같은
어, 약간 그런 느낌.
김탁구 팬이었잖아. 어, 야, 어디냐?
오, 이게 연결됩니다. 슛! 아!
대단한 실력의 소유자야.
터치는 많지 않았는데 세 번의 슈팅을 했어요.
어, 순도가 대단히 높아요, 이영아 선수.
아니, 저 골 넣으면은 저거는 진짜 아주 끝내준 골이야.
아, 끝내주는 골이네.
어머 했는데 여기 맞고 들어가는 거 있잖아, 저거.
아, 감사합니다. 아, 영아 씨 여기 인사 좀 해주세요. 영아 씨 여기 인사.
이따 내 방으로 오게 돼 있어. 면담해야 돼.
아, 진짜요?
어.